와우, 오랜만에 삼촌이 물려준 농장을 제가 기가 막히게 또, 와우. 제 화면 오랜만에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 농장입니다. 와우. 땅도 넓어지고
I can laugh when things ain't funny.
엄청나지 않아요? 이게 바로 귀농 테드.
<laughs> Happy go lucky me.
후후후. 일단 좀 수집을 좀 해볼까? 일단 요거는 딸기 아이스크림이고, 이거 뭐지? 여자친구 건가? <laughs> 이거는 계란, 이건 제가 입을 거, 영화관에 갈 때 팝콘도 먹어야 되고, 주스도 하나, 술은 안 되니까, 설탕, 요거는 케이크, 요거. <clears throat> 얼굴을, 얼굴을 좀 보이기 원하시나요? 얼굴을? 게임 내 처키처럼 생긴 거? <laughs> 저 캐릭터예요. 얼마나 효녀인데 저게 어떻게 처키야. 저걸 처키라고 하는 사람 <laughs> 처음 봤는데. 자, 그래서 헤이데이 제 농장입니다. 흥누님, 아줌마. 요즘 제가 플레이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이 쿠폰을 얻기 위해서, 쿠폰만 얻기 위해서 나머지는 다 캔슬합니다. 네, 이런 거는 좀 모아서 하고 있고, 음, 뭐부터 할까? 일단 이거를 좀 걷어주고, 크림 요것도, 어, 딸기 아직 안 됐네. 뭐 나머지는 걷어주고, 아, 이것도 완성됐네 참. 일단 제 마을을 오랜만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리, 마리오씨. 마리오씨 보내고, 일단은 아이스크림 요거 다 좀 놓도록 할게요. 어, 달걀 없다. 달걀 없으면은 저는 요즘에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닭 사료를 안 만들고 달걀을 삽니다. 이게 진짜 효율, 효율적이야. 저거 시간 너무 오래 걸려. 빵빵하게 사료를 주고요. 이거 한 마리 안 들어갔네? 됐고, 저 염소도 생겼어요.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막 이런 선글라스 같은 거 좀 많이 쓰고 있는데, 이런 거 왜인지는 모르겠어. 그냥 이벤트 같아. 뭐야, 얘, 얘네 안 됐어 아직? 뭐야? 뭐야, <laughs> 죽은 척 한 거야 방금? 뭐 어떻게 한 거지? 응? 뭐야 얘네? 죽은 척 한 거야? 다른 애들도 이런 이펙트가 있나? 음, 다른 애들 별로 없네요. 염소만 특이한데? 죽은 척 한 거야?
깜짝 놀랐네. 일단 돼지, 베이컨. 테드님이랑 닮았다는 소리는 또 뭐야? <laughs> 나랑 닮았다고요? 저 낚시터도 있어요. 여러분들 제 낚시터를 공개합니다. 크, 소리를 좀 키워야겠다. 평화로운 한 마을. 전직 해적이었던 아저씨가 이 낚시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낚시터 관리하면서 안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낚시터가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저는 지금 이 뭐지? 그물을 쳐놨는데, 그물 쳐놓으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오케이. 그물 쳐놓은 걸 일단 좀 회수를 하죠. 고기가 많이 잡혔네. 여기도 뭐야, 헛간이 부족하대. 에이, 이 그물로 해도 되고 이 찌로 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기다렸다가 애들이 물면은 요렇게. 어, 얘 빠르다 좀. 하지만 희마리가 없는 물고기는. 근데 이게 웃긴 게 시스템이 한 장소에서 낚시를 하면은 세 시간 동안 낚시를 못해. 테드 형 톱 도끼 땅템 드릴게요. 개꿀. Yes. 갑자기, 갑자기 방송하니까, 갑자기 방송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를 베푸기 시작하는데요. 어, 끝에 올라왔다. 오케이. 개꿀. 와우. 헛간 부족. 이거 빨리 빼야 돼. 오케이. 좋았어. 사람들 도와준다. 베고, 베고. 이게 다 지금 채취한 거라서 이거 빨리 빼야 돼요. 빨리 빼고. 됐어. 다시 가야 돼. 아이템 사야 돼. <gasps> 이거 너무 많은데? 공간 부족. 공간이 부족해요. 이거 땅 늘릴 수 있나? 말뚝이 필요한데? 말뚝이 없는데 지금? 일단 도끼 빼자. 도끼가 너무 많아서. 와, 도끼 진짜 많다. 오케이. 살아가야지. 이게 구하기가 진짜 힘든 아이템들이에요. 이게 말뚝 개꿀. 말뚝 받았으니까 공간을 오픈. 네, 이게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 저도 줘요. <laughs> 오케이. 야, 오늘 땅도 늘리고 좋다 아주 그냥. 공간이 없어. 떠먹이주네. <laughs> 도와주는 거죠. 에이, 떠먹여준다는 건 아니지. 도와주는 거지. 양털도 필요 없으니까 팔고.
음, 다른 분이 사가셨네. 괜찮아요. 뭐 다른 분이 사가셔도 괜찮지. 안 사갔네? 개꿀? 금수저야? 금수저. 여러분 저 금, 금수저. 타운인가 새로 그건데 이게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네? 와, 삼촌께서 사장님과 함께 운영하시던 타운이군요. 삼촌이 은퇴하신 뒤로는 돌보는 사람이 없었어요. 당신이 재건해보세요. 싫어 이 자식아. 이거 농장도 갱신이 재건했는데 지금 또 재건하라고? 지겨워 죽겠어. <laughs> 재건하는 거. 소매를 갖고 일을 시작해보죠. 일단은 소매를, 소매가 없는데. 일단 기차, 기차역부터 수리하라고? 또 돈 들어가? 뭐야 이거 돈 아닌데? 뭐야 칠하는 건가? 했어. 더 해야 돼? 했는데? 어? 뭐 계속 하... 됐다. 뭐야 뭐죠? 어? 트레인이 들어오네? 오케이. 어? 흑형 할아버지. 석양이 진다. <laughs> 아니 이거 많이 보던 조합인데? 석양맨이랑 다, 다, 다 어디 가는 거죠? 어디 가는 거예요? 식품점이 좋겠군요. 좋아요. 상점에서 식품점을 선택해 건설하세요. 식품점? <gasps> 여기 또 건설해야 돼? 뭐 오백 원밖에 안 해, 근데? 뭐 왜, 왜 이렇게 커? 잠깐만, 공간 확보. 어이씨, 공간이 없는데? 일단 여기다 치고. 십사 초밖에 안 걸리네? 일단 기다렸다가 할아버지랑 그 석양맨이 있어서 맥크리가 여기 있네요. <laughs> 어, 타방송 타게임 언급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일단 오픈. 이게 뭐지? 잘했어요. 식품점이 완성되었으니 손님이 원하는 것을 준비해보죠. 아, 난 따라하기 싫은데 하게 돼. <laughs> 자, 흑형 한번 눌러주고. 오호. <laughs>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내던 소리 아니에요? 자이언트가 아니고 걔 누구지? 이름은 까먹었네. 그 되게 부자인 친구 있는데 여기서 이 타운이 소문이 좋길래 찾아봤어요. 소문이 뭐가 개뿔 하나도. 나 지금 방금 오픈했는데. 식품점 뭐야, 뭐 지 맘대로 움직이는데? 식품점 제가 왔어요. 저 몽키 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때려부시려고 그러는 거야?
손님 대접 중? 이게 뭐야? 누르고 손님 들어오면은 밀하고 달걀 먹이고 만족? 이건가? 누르고 흑형 누르고. 이 하트는 뭐지? 밀 먹여. 아닌가? 주는, 주는 거 맞죠? 냠. <laughs> 줬어. 한 시간. 무슨 달걀이랑 밀을 한 시간 동안 먹어. 서비스 속도를 올려볼까요? 처음에는 무료이니 걱정 마세요. 당연히 무료겠지. <laughs> 서비스 속도를 어떻게 올려봐? 아, 즉시 완료로? 이게 뭐야? 선택하여 슬롯 코인 경험치 명성 또는 서비스 시간 업그레이드? 식품점 개조. 다른 애 맥크리. 아, 맥크리 식품점 들어가려는데 지금 흑형이 있어서 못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지 이거 지금? 어이, 안녕하세요. 이 타운에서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죠? 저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돈이 없게 생겼는데 신부님인가? 여기 십자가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바느, 바느질한 건가? 아, 십자가 아니네. 아, 페이크. 지금 보니까 십자가가 아니고 그냥 바느, 바느질한 거였어. 근데 클릭하면은 위에 십자가만 이렇게 딱 보이죠? <laughs> 십자가. 아이씨. 이거 완료가 왜 안 되지? 네, 저 오버워치도 해요. 그냥 재미로. 많이는 안 하고 가끔 합니다. 명성을 어떻게 쌓아야 되지? 처음에 무료이니까 알겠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허수아비씨. 아, 얘 누르고 해야 되는구나. 어, 흑형 갑자기 밖으로 나왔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나 주는 거야? 지금? 흑형이? 와우. 야, 저렇게 조그만 상자에서 삽이 나오, 도끼가 나오다니. Thank you. 엄지척. 어? 뭐야, 레벨업인가? 레벨업 한참 남았는데? 명성이 업그레이드 된 건가요? 좋습니다. 이제 식품점을 개조해서 더 많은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세요. 누르고? 아, 이 돌블럭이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뭐야, 이번에는? 타운이 빠르게 성장하며 점점 유명해지고 있네요. 손님을 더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낡은 마을 회관을 수리하는, 너 마을 회관도 있어요? 어? 타운 홀 아니야? <laughs> 타운 홀. 수리. 완성? 마을 회관을 이용해 손님을 찾아보죠.
오! 어, 이 할아방구. 어, 이, 저, 어, 저기, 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름이 테드라니, 이거. 어, 이분, 장애인 테드. 아니, 뭐야? 내 미래의 모습 같잖아요. 잘하셨어요. 들어가 있는 건가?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식품점 들어갔나? 들어가시네, 이제. 아. 어, 한 명 더 들어갈 수 있다. 아, 이거를 이렇게 접대를 해야 되는구나. 쟤도 넣자, 그러면. 맥크리도. 맥크리 넣고, 식품점 보내고, 자리 있어. 빨리 들어가, 맥크리. 석양, 석양충 그만하고. 그렇지. 들어갔고, 두 마리 들어가, 아, 두 명 들어갔고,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먹이고, 네, 라즈베리가 없어서 접대를 못 하는구나. 음, 즉시 하려는 돈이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타운 열면은 바람의 시작. 지금까지는 프롤로그였어. <gasps> 지금까지가 프롤로그였다고? 아이고, 씨. 소름 돋는데? 지금까지 프롤로그였대. <laughs> 놀랍네요. 저 번쩍거리는 트롤러 좀 보세요. 왜 자꾸 들어가라 그래? 나 다 한 거 같은데? 장인 테드 라즈베리가 없어서 못 해드려. 맥크리는 지금 먹였고, 이건 지금 짓고 있으니까 타운은 더 이상 올 일이 없을 것 같아. 됐고.